안녕하세요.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카카오에 대한 최근 흐름과 자세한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카카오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출시한 인증서가 삼 년 사 개월 만에 이용자 사천만 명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카카오의 인증서는 별도의 애플리케이션 설치나 회원 가입 없이 카카오톡 지갑에서 각종 인증서와 신분증, 자격증, 증명서 등 인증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현재 국세청, 정부이십사 국민건강보험공단 등 천백여 곳의 공공기관 및 생활 밀착형 서비스에서 카카오 인증서를 사용할 수 있으며 지난달까지 십일억 삼천만 건 넘게 쓰이며 사용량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전자증명서는 서비스 출시 이 년 만인 지난 이일 누적 발급 일천만 건을 돌파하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카카오 전자증명서를 통해 학교생활기록부, 주민등록등본, 성적증명서, 운전경력증명서 등 총 칠십육 건의 문서를 전자증명서 형태로 발급받을 수 있어 이용자들의 실용성과 편의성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경우 주력 자회사들의 상장 이후 성장 모멘텀의 부재라는 평가가 주가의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유튜브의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최근 가상화폐 거래소와 금융 마이데이터 서비스에서 카카오 인증서 사용량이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앞으로 증권사와 협업하여 주식 거래 시 사용할 수 있는 전자서명 수단으로 카카오 인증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간다면 일부나마 디스카운트 요인을 완화해 줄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카카오의 주가는 역성장 우려로 장기간 약세 흐름 보여왔는데요. 카카오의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칠 퍼센트 늘어난 이조 삼백육십이억 원, 영업이익은 팔십칠 점 이 퍼센트 급증한 천삼백삼십이억 원으로 전망되며 다시 성장세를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톡비즈 채널의 꾸준한 증가로 메시지 광고 매출이 성장하며 외형 성장을 견인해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올해 카카오는 매출 팔조 원을 넘어서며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할 예정인 만큼 장기간 침체 국면을 지나 추세 반등 국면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카카오의 주가는 피비알 이 점 영오 배 수준까지 하락한 상황인데요. 카카오의 주가는 역사적으로 피비알 일 점 구 배 수준이 valuation 저점으로 작용해왔습니다. 따라서 현재 가격에서 조정을 받더라도 십 퍼센트 내외의 조정 리스크만 감수하면 되기 때문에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한 위치로 볼 수 있겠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 회복세가 가팔라지며 주가 프리미엄 회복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상승 시기 기대 수익률은 높은 자리라 판단되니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와 관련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실전투자연구원을 구독해주세요. 카카오에 대한 최신 정보를 무료로 가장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오전장 특징주와 시황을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